팔월 십삼일 역사 속 오늘 독립운동가 박상진. 박상진은 일제강점기 동안 조선의 독립을 위해 헌신한 독립운동가다. 본가는 밀양이며 아우는 고헌이다. 그는 경상남도 울산에서 태어나 유학자 집안에서 자랐다. 그의 아버지는 박시규, 큰아버지는 박시룡으로 박상진은 큰아버지에게 입양되었다. 박상진은 한학을 배우며 성장하였고 천구백이 년부터는 의병장 출신의 허위 문하에서 수학하였다. 천구백사 년 양정의숙에서 법률과 경제학을 전공한 후 천구백십 년 판사시험에 합격하여 평양법원에 발령받았으나 식민지 관리가 되지 않기 위해 사퇴하고 독립운동에 투신하였다. 천구백십이 년 대구의 상덕태상회를 설립하여 독립운동의 연락본부로 삼았고 천구백십오 년에는 조선국권회복단을 결성하였다. 같은 해 칠월에는 풍기광복단과 합작하여 대한광복회를 조직하고 총사령으로 취임하였다. 대한광복회는 충청도, 전라도, 경기도, 황해도, 평안도와 만주 각지의 조직을 가지며 천구백십 년대 국내 최대의 독립군 단체로 성장하였다. 박상진은 대한광복회를 통해 비밀 폭동, 암살, 명령을 시달하며 일제타도를 추진하였다. 천구백십육 년에는 만주에서 무기와 화약류를 들여오다가 체포되어 육 개월간의 징역형을 받기도 하였다. 그는 친일보호 처단을 여러 차례 계획하였으며 천구백십칠 년 십일월에는 장승원을, 천구백십팔 년 일월에는 박용하를 처단하게 하였다. 천구백십팔 년 대한광복회 조직이 드러나 많은 사람들이 투옥되었고 박상진은 사형 선고를 받았다. 그는 변호사 선임을 거부하고 대구 형무소에서 처형되었다. 그의 사후 천구백육십이 년 건국훈장 독립장이 추서되었으며 울산과 천안에 그의 추모비가 세워졌다.